축하합니다.
주세요.
뭐, 영상이에요?
네.
무슨 인사를 해야 돼? 무슨 인사를 해야 돼?
<laughs> 그냥 이렇게만 해주세요.
아.
오! 오!
사업부 고영민,
네, 크래프팅 김지호입니다.
오늘 이렇게 7주년을 맞이해서 여러분과 뜻깊은 자리 함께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. 부담스러운데요.
지난 7년 동안의 어떤 우리의 기록과 흔적들을 한번 같이 넘겨보면서 몬드리안 7년 축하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강소연이라고 하고요.
아나스님
1번이 40. 갑자기 그리고 <laughs> 네, 영수증이 가장 핵심적인 것들만
재밌거든요.
다 풀 수도 있겠지만 시간이 된다면.
병영. 범죄도시.
잠깐만, 범죄도시 몇인데?
그대에게 무한궤도. 무한궤도 그대에게 정답입니다.
나서는 건 별로 안 좋아하는데 자리에서 잘 말씀하시고.